절대 손대지 마세요. 당신의 다이어트를 10년 망치는 독약입니다. 가짜 다이어트 세 가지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다이어트 약물. 단기 효과? 요요 두세 배는 기본입니다. 우울증, 불면증은 물론이고 충격적인 부작용으로 몸과 정신 건강 모두 파괴됩니다. 두 번째, 중독과 폭식. 스트레스를 먹는 것으로 푸나요? 365일 중3 6 2일을 술에 의존하면 식욕폭발과 무한요요는 절대 못 막습니다. 세 번째, 몸 무시한 강도 높은 운동 PT 받고 오히려 살이 더 쪘다면 당신 몸에 염증이 많다는 신호 근육 대신 염증만 커져 몸이 붓고 찌는 악순환이 생깁니다. 초콜릿보다 더 살찌는 주범 바로 단 음료입니다. 바닐라떼, 초코라떼 절대 피하세요. 굽는 등 눈에 보이는 방법은 무조건 요요로 돌아옵니다. 다이어트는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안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. 뻔하게 들리는 좋은 습관이 전부입니다. 더 나은 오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